보통 나이 들면 더 보수적이고 체면을 차릴 것 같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특히 불륜을 선택한 분들은 이제 남 눈치 보면서 살 인생 아니다 라는 마인드가 확고해요. 안녕하세요. 제법하는 안변 이혼전문 안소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겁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절박하게 검색하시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황혼불륜, 노년기 외도, 중년 이후 배우자의 바람에 관한 이야기예요. 최근에 육십 대 후반 여성분이 상담을 신청하셨어요. 결혼 사십 년 차, 뭐 자녀 둘 다 출가시키고 이제 좀 편하게 살 줄 알았는데 남편이 오 년 전부터 만나던 여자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되셨대요. 그분이 하신 말씀이 제 가슴에 꽂혔습니다. 변호사님, 남편이 젊었을 때 한번 바람 피운 적이 있었어요. 그땐 용서를 빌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번엔 달라요. 눈빛이. 미안하다가 아니라 이제 내 인생 살고 싶다는 눈빛이에요. 무섭더라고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왜 황혼의 불륜은 더 심각할까요? 첫째, 남은 시간에 대한 절박함이 다릅니다. 육십 대 남성 의뢰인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변호사님, 저 이제 통계적으로 한 십 년? 십오 년? 제대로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 그 정도예요. 그 시간을 거짓된 관계에서 보내고 싶지 않아요. 라고요. 젊었을 때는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 참고 살다 보면 괜찮아지겠지, 이런 생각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이 남았으니까요. 근데 육십 대, 칠십 대는 달라요. 내 인생의 마지막 장이 시작됐다 라는 걸 본능적으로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참지 않고 더 결단력 있게 움직이는 겁니다. 둘째, 경제적 독립이 가능한 시기예요. 오십 대 초반까지는 솔직히 경제적 부담 때문에 이혼을 망설이는 경우가 많아요. 애들 대학 등록금, 결혼 비용, 주택 문제 이런 게 걸려있죠. 근데 육십 대 중후반이 되면 아이들은 이미 독립했고 본인들도 국민연금, 퇴직금, 부동산 자산 등이 어느 정도 정리된 상태예요. 재산분할에도 혼자 살만하다는 계산이 나오는 거죠. 실제 상담 케이스를 보면 황혼 불륜으로 이혼한 육십 대 남성분들이 상대 여성과 새 출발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은 아파트 하나 구하고 연금으로 두 사람이 소박하게 사는 거죠. 돈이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이제 큰 욕심도 없어요. 그냥 좋아하는 사람이랑 편하게 살고 싶어요 라는 말, 제가 상담자분에게 실제 들었던 말이에요. 셋째로, 자녀 때문에 참을 이유가 사라졌어요. 삼십, 사십 대 불륜의 가장 큰 억제 장치는 뭘까요? 바로 자녀입니다. 애들 생각해서라도 참아야지. 애들한테 이혼한 부모 만들 수 없어. 이런 생각이 가장 강력한 제동장치예요. 근데 육십 대가 되면 자녀들은 이미 삼십 대, 사십 대 성인이죠. 결혼도 하고 자기 가정도 꾸렸죠. 실제 한 의뢰인 남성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애들한테 미안하긴 한데 걔네도 이제 다 컸잖아요. 오히려 걔네가 그러더라고요. 아빠 행복하게 사세요.
저희는 괜찮아요. 그 말 들으니까 더 이상 참을 이유가 없더라고요. 라고요. 물론 이건 합리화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사자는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넷째, 체면과 세간의 시선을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게 정말 아이러니한데요. 보통 나이 들면 더 보수적이고 체면을 차릴 것 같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특히 불륜을 선택한 분들은 이제 남 눈치 보면서 살 인생 아니다 라는 마인드가 확고해요. 육십 대 여성 의뢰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자식들이 뭐라고 하든 이제 상관없습니다. 평생 착하게만 살았어요. 이제 내 마음 가는 대로 살고 싶어요 라고요. 제가 십이 년간 상담하면서 느낀 황혼불륜의 가장 큰 특징은 진정성과 지속성이었습니다. 이십 대에서 사십 대의 불륜은 많은 경우 일시적 일탈이에요. 호기심, 뭐 외로움, 자극 추구, 권태기 극복 이런 동기들이죠. 그래서 들키면 정신 못 차렸다, 마가씨였다, 다시는 안 그러겠다 이러면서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황혼기 불륜은 다릅니다. 대부분 진심이에요. 실제 케이스를 보면 황혼기 불륜은 평균 지속기간이 삼 년에서 오 년 이상이에요. 젊었을 때처럼 충동적인 만남이 아니라 오랜 시간 깊은 감정을 나누고 신뢰를 쌓은 관계인 경우가 많죠. 한 칠십 대 남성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내랑은 사십 년을 살았지만 속마음을 나눈 적은 별로 없었어요. 그냥 생활 파트너였죠. 근데 이 사람은 달라요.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나를 이해해줘요. 처음으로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라고요. 이게 정말 무서운 이유예요. 단순한 육체적 관계가 아니라 정서적으로 깊이 연결된 관계라서 끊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황혼의 불륜은 수십 년간 누적된 결혼 생활의 문제, 소통의 부재, 정서적 단절이 만든 결과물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잘못된 선택이지만 그 뒤에는 오랜 세월 억눌려 있던 감정과 욕구가 있을 수 있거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 그리고 만약 이미 일어났다면 현명하게 대처하는 거겠죠. 늙어서까지 함께 손잡고 웃을 수 있는 부부, 그게 우리 모두의 꿈이잖아요. 그 꿈을 이루려면 오늘부터 작은 실천이 필요합니다. 오늘 집에 가시면 배우자의 손을 한번 이렇게 잡아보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 어땠어? 라고 다정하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 작은 시작이 황혼을 함께 맞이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모두의 관계가 더 건강하고 행복해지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